그러니까 올라오는데.
그러니까 배탈 때 낸게는
아.
어 지현아 조금만 뒤로 올래?
뒤에서 콜 많이 해주셔야 돼요.
머리 나온다. 머리만 딱 나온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가운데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가운데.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려 어려 어려. 무조건 거치고 가.
Good 슛. 오케이.
내리기밖에 없다.
뒤에도 보고 어 내려도 돼. 오케이. 자, Good.
바꿔야 돼. 뛰어.
확실하게.
오케이.
오.
노파울, 노파울.
가, 유도 가. 유도 가 그냥 가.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자 하나 할 때는 뭐 두 번 칠 때 한 번 쳐야 돼.
재한이 팀 지금 2등인가?
예, 저희 여기.
2등?
오,
이때 가 이때 가 이때 가.
잡아야 돼.
오케이.
우휴.
내가
아, 우리 거 아니야, 우리 거 아니야. 수비, 수비.
골대 붙어. 붙어줘 그냥.
가운데도 가운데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내려와야 돼.
오, 나이스인데?
오케이.
좋다.
오케이.
보자, 바로 온다. 사이 뛴다, 사이 뛴다.
나이스.
됐다. 아.
어이.
해줘야 돼, 해줘야 돼. 나이스.
Good.
민아, 안 와. 차, 차분히, 차분히. 온다. 어이.
급하게 하지 말고 본인 패턴으로 본인 패턴대로 가져가시면 돼요.
오이구 오이구.
건드리면 안 돼요.
나이스.
오.
오.
안 돼, 안 돼. 아, good.
오.
Nice 커버.
아이고.
예, 나이스입니다.
잘했어 잘했어.
별론데.
오늘은 당근만 줘야 돼.
아, 알겠습니다. 오.
Good. 아 까비.
어, 나이스.
형 안 뛰어요.
아, 그런 거죠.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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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졌다. 너무 멀어졌다.
집어 내봐 민호야. 오케이.
Good.
왔다. 됐어. 해.
가운데 이거 커버, 커버 가야 돼.
됐다.
진이 내려와야 돼.
야.
됐다.
그렇지, 좋아.
Good. 오케이.
어, 찐 용이.
아 좋아.
됐다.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어, 좋아.
좋다.
아.
천천히 천천히.
아유, 까비.
이건 나이스 아빠, 나이스 아빠.
아이고, 좀만, 좀만 침착하게.
붙었다.
가운데 커버.
간다 간다 간다.
위치 위치 위치.
반대. 그렇지.
본인 자리. 좋다 좋다.
사이드. 사이드.
오케이.
나이스.
가자 3대
오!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었잖아.
불었어요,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불었어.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안 들렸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역시 명장.
형님, 어깨 아프시면 좀 쉬시죠. <laughs>
오케이.
아, 빡세네.
해야 돼, 머리 해야 돼.
오케이. 아이고 까비.
민아 안와, 민아 안와. Good.
조금만 뒤로 와주세요. 카메라에 계속 잡혀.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안 불었어요.
와.
됐다. 재, 재현이?
재현아, 진아 들어가. 재현이 네가 가. 어, 진아 너 들어가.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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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바로 봐도 돼. 바로 봐도 돼.
형님 형님 형님.
아 심판 있잖아. 심판 있잖아. 심판. 심판 믿어줘야지. 심판 믿어줘야지.
해, 시, 해, 시간 가요.
집중 집중 집중. 집중해요. 저희 저희 쪽 집중해요.
집중.
Good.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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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머리, 머리, 머리.
와 우준아.
안 보여, 형님.
와 우준아.
형님, 뒤로 와줘야 돼.
와 미쳤다.
여기 앞에 좀만 뒤로 와주세요. 안 보여.
야 우준아. 나이스.
새끼 어디 술 먹더니
야 개지렸어.
괜찮아 괜찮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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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복분자 먹었냐?
어.
다시 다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승현 나이스 승현 나이스.
골 들어갔어?
저거 하나일 수밖에 없었는데 저기 들어갔네.
그니까.
들어갔어?
네 들어왔어.
천천히 천천히 빌드업 하시게요.
아, 두 번째 킵이요.
2번.
와.
오케이. 2번 누구예요?
저걸 막네. 2번 킵이요.
하고 하고 하고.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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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우리 거 우리 거.
백 백. 오케이 다시.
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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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운데 이거 리턴 받아야 돼.
우준아 뒤에 봐.
뺏기면 안 되니까. 사이드 봐, 사이드 봐줘야 돼.
온다.
오케이. 안 돼.
조금만 뒤로 들어와 주세요.
노파울 노파울.
안 되면 내려. 안 되면 내리고 돼. 오케이. 자 가자. 한 대다.
오, 해.
가자 이 3대2 3대2 3대2.
반대 봐줘. 반대 봐줘야 돼.
수비해야 돼.
Good.
아 우준 와줘야 돼 우준 와줘야 돼.
가자.
재현아. 재현아. 재현아.
아.
아 찬스볼 니게 잡아 다리 잡아 앞에 노마크 앞에 노마크 앞에 노마크
사이드 봐야 돼요. 사이드 없다. 사이드 없다. 사이드 없다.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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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아이고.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내려와 내려와줘 내려와줘 내려와줘
내리고 내리고 해. 오케이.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교체 준비해 영석이 형 영석이 형 교체해달래
나 광일이 형이랑 들어갈 거야 이제 바꿀 거야.
한 명 더 아 한 명 더 안 돼 아 좋됐다 우준아 참아야 돼 광일이 형이 광일이 형 우준아 네가 한 번 키퍼 해줘야겠다
이거 세컨 잡자. 세컨 잡아야 돼. 반대 봐야. 가운데 좀 더 내려가자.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겹쳐요, 겹쳐요. 가자, 가자.
아웃시켜 아웃시켜 아웃시켜
백 커버, 백 커버, 백 커버.
재한아, 승현이 형, 조금만 뒤로 와주세요. 좀만.
뭐야.
2대1 2대1
저 뒤에 희훈 있다.
민우야 가봐 민우야 가봐
와, 나이스다.
우리 위에서도 위에서도 좀 다들아 내려가줘야 돼.
카메라 좀 앞으로 당길까? 그럼 안 되겠죠?
가자.
각도가 나와?
지금 지금 딱 됐어.
벌려 벌려 바로 벌려.
지금 딱 좋아요.
손이 많이 들어간다.
혼자 이제.
어? 형, 핸드. 어.
해 해 해 해. 안 불었다 아직 안 불었다.
맞았는데.
때려 때려.
주성아 너희 팀 몇 번 이겨야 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쉬고 있어? 너 갈래? 없어.
Good, 좋아 좋아 좋아.
진아 가봐.
우리 일곱 명밖에 없어서 여섯 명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그냥 봐야 돼. 아, 네가 볼 거야?
그럼 사이드.
공동 잡아야 돼.
그러면 너가 사이드 다음에 앞으로 볼게요.
가운데도 있어요. 가운데도.
왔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킥.
가자.
천천히 천천히.
뒤에 간다, 뒤에 간다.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내려오자 자리 잡자.
그냥 접지 마. 바로 줘. 어. 아래서 아래서 합시다. 아래서.
올라가 올라가.
오케이.
이거 민아 가야 돼.
천천히 짧게 짧게 가고.
야 나온다. 아 됐어 잘했어. 미안 미안하다.
5점이야 5점.
왔다 찬스.
또 이겼으니까요.
맞아야 돼 맞아야 돼.
다 내려가야 돼. 다 내려가야 돼.
야, 얘 우리 보면서 좀.
아까 그저 안 했어.
벽 써줘 벽 써줘. 용석 바뀌어야 돼 용석 바뀌어야 돼. 맞아 벽 써야 돼 벽 써야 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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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우리 이제 해야 돼.
자 뒤에 뒤에. 자, 자 3번 바꿨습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일단 1등부터 잡고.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 잡아도 돼.
박진하고 저랑 바꿔요. 오케이.
저저저 저.
나이스 좋아.
지원 하나 해주라.
그렇지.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계속 두드려야 돼.
아 오케이 미안 미안.
잡아야 돼.
누구야? 누구 누구 못 본다.
좀 차긴 하고 그럼 이제.
뒤에 갑니다.
신호.
오케이.
야, 이 사람 하나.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좋아, 좋아, 좋아. 0점 맞춰, 0점 맞춰. 0점 맞춰. 괜찮아? 자, 마지막까지 집중.
아, 안 돼. 그렇게 하면 안 돼. 지금 시간 없잖아, 이제.
자, 집중, 집중. 뒤에 태우기. 용성이 형도 있어요.
태훈아, 태훈아, 태훈아.
여기 여기 봐요.
커버.
오케이.
어, 나 안 된다.
형이에요?
들어가줘야 돼.
우리 두 명 바꿨나?
어, 둘 다 바꿨어.
그때야 들어가.
여기 한 명 우리 한 명 나가야 되지 않을까?
우리 이제 해야 돼.
시간 많아요. 가들아 들어가줘. 뒤에 가요. 뒤에 갑니다.
아, 씨. 또 저기.
사이드 봐, 사이드 봐. 오케이. 끝나야 돼.
반대 봐.
끝나야 돼. 가야지.
밑에 봐. 반대. 와! 아, 내리자. 수비 먼저, 수비 먼저 하지, 수비 먼저.
이 nice.
나이스 나이스.
잘해요. Nice, nice.
승인이 형 카메라 가립니다.
수비 먼저, 수비 먼저.
영상 하나 온다 하나 온다.
자 차분하게 막읍시다.
수비 먼저.
안 가, 안 가, 안 가.
시간 많이 있어요.
희훈아 내려가, 내려가. 희훈아 내려가.
빠르게 하자, 빠르게.
됐다.
아무도 아무도.
혼자 하면 안 되고. 그렇다고 혼자 하면 안 되고.
아, 볼.
오케이, 오케이.
바로.
우리 패스하면 자꾸 혼자 플레이하니까 안 돼, 안 돼.
네. 뒤에 back, back, back.
발 맞추려면 줘야 돼.
아, 씨.
오!
아, 근데 다칠 뻔했어.
빨리 해, 그냥 신경 쓰지 말고.
그래, 소도, 소도 같은데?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내려와.
도는 거 도는 거. 좋아 좋아 좋아.
나 가운데 나 가운데.
노마크.
파이팅. 몸 풀어, 몸. 몸 풀어.
왼쪽 봐. 지현이 자꾸 빈다. 지현이가 지현이가 자꾸 비어. 저 가운데. 와 미친다 진짜.
영석 good.
태호가 내려와 그냥 내려와 그냥 내려가. 태호가 그냥 내려가.
민우 좋아 민우 좋아.
뒤에 지현이. 뒤에 지현이 잡아. 지현아 지현이 잡아. 지현아 지현이 잡으라고.
오케이.
태호가 내려가. 태호가 내려와.
가운데 가운데.
다리 좋다. 다리 좋다 지금. 지금 좋다.
걸렸다.
아니 아직 한 경기 안 뛰었어.
자 백 백 백.
그렇지. 용석.
와 볼이 다 볼이 다 붙네. 발바닥이랑. 형 보여줘 형 한번 한번 해봐요 해봐 해봐
밑에 빈다.
라인 라인 라인
밑에 쭉.
해봐 해봐.
라인. 형.
오케이 가자.
킥, 킥, 잡아.
앞에 지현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좋아.
낮아 너무 낮아. 오준아 너무 낮아. 왜 네가 차? 키퍼 비었잖아.
일령이 형.
나 붙여.
응원 일단 응원.
바로 압박하기. 용석 사이드 한 번. 용석 사이드 한 번.
홍경기 우리가 져야
나 가운데 나 가운데.
재현이가 자꾸 빈다.
돼. 정말.
달려 달려. 왜?
바로 바로 봐 바로.
바로 잡아. 야 바로 잡으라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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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닌가요? 저기 아닌가요?
왜 우리 다 이겨야 돼.
야 민우 형 빈다. 민우 형 빈다. 왼쪽 민우 형 빈다. 민우 형 비었잖아. 야 태호가 태호가.
야 한쪽 남았다 그래.
앞에 라인 하나 잡아. 앞에 라인 하나 잡아.
일단 일단 해. 박진영 라인 봐야겠다. 그럼 나 여기 나가 나 여기 나가. 아 좋아 좋아 힘 좋아. 야 앞으로 나가는 거.